안녕하세요, 건추와 민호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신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엄청 오래 기다린 신발입니다. 어떻게 운 좋게 구매를 해서 신발을 받았는데, 다만 이 신발은 <laughs> 송장 번호가 나올 때까지 도착을 할지 안 할지 모른대요. 스투시 코리아에서 구매한 신발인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짜잔! 어, 상자는 약간 누런 색깔의 빨간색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스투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안에 속지는 이런 식으로 뭔가 그려져 있는데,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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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랑 스투시랑 콜라보한 에어포스 원 미드 모델이 되겠습니다. 컬러는 포실 컬러라고 하고요. 어, 전체적인 소재는 이 누런 위에 부분이죠. 이 부분은 마 같은 천 같은 소재로 되어 있고, midsole은 누런색, outsole도 같은 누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woosh가 좀 독특한데 실로 이렇게 꼬매놓은 듯한 swoosh로 되어 있고요. 이 앞에 코 부분에는 스투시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부분에도 스투시, 반짝반짝거리는 스투시 로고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찍찍이 부분에도 스투시 로고가 반짝반짝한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tongue 부분에는 스투시 투어 로고, 각 도시들이 들어가 있는 투어 로고 가운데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인솔에도 신발과 같은 컬러의 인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컬러가 다 동일한 컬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에 나왔던 포스 로우랑 다른 부분은 요 입구 부분이 가죽이 아니라 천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신기 편할 것 같다는 느낌은 듭니다. 와, 이 녀석을 주문하고 나서 어, 모든 응모가 다 떨어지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는 아마 대부분이 취소될 거다 라는 얘기가 많아서 엄청 불안했어요. 그리고 저는 송장 번호가 나온 게 주문하고 한 일주일 후에 받아서 그래도 무사히 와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컬러가 세 가지 나왔는데 어, 완전 다 검은색인 컬러랑, 그리고 검은색, 흰색 컬러랑, 그리고 이 포실 컬러랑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검은색은 특정 매장들에서만 발매를 했고요. 그리고 검은색, 흰색은 나이키에서 판매를 했고, 그리고 이 어, 포실 컬러는 스투시 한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녀석만 노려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톡톡톡톡톡. 네, 여분끈으로는 비슷한 색상의 끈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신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마음이 듭니다. 어, 너무 이쁜데? 그리고 사이즈감은 조던원 하이랑 비교했을 때 비슷한 느낌은 들어요. 타이트함도 그렇고 사이즈 길이도 그렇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착화감은 그냥 그렇고요. 예, 엄청 좋지는 않지만, 어, 조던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랩을 빼고 신어도 이쁘고 이렇게 안 빼고 신어도 이뻐서 신고 싶은 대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에어포스 원 미드는 처음이어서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마타네. 원.